네, 이제 반갑습니다. FP코리아의 문종필 이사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업적 향상을 위해서 혹은 시장 개발을 위해서 DB들을 많이 쓰고 계신데요. 그 DB에 대해서 제가 오늘 잠깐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신 후에 DB를 쓰시면 DB를 쓰시는 어떤 그런 태도와 마인드가 좀 달라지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요 교육 동영상을 만들었으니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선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뭐 여러 가지 내용을 가지고 조금 진행을 할 거고요. 그 첫 번째 시간으로 DB의 종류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DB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기본적으로 가장 먼저 떠오르는 생각, 과거에는 DB를 이렇게 생각했었습니다. 고아 계약, 기존에 관리하는 FP가 없는 그런 계약들을 DB라고 불렀었고요. 실질적으로 원수사에서는 이런 DB들을 신입이라든지 아니면 일을 열심히 하려고 하는 사람들한테 제공을 해줌으로써 그 사람들이 좀 더 나은 성과를 내는데 많은 도움이 됐었던 게 사실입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DB의 성격이 조금 달라졌고요. 달라졌다라기보다는 조금 진화했다라고 표현하는 게 맞겠죠. 보험 상담 관련된 DB, 뭐 증권 관련된 DB, 이 수많은 영업 대상들을 생산하는 어떤 그런 시스템과 제도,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생겨진 게 지금 현재 시대입니다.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한 번씩 전화로 오는 지금 가장 많이 오고 있는 게 그거죠. 제가 알기로는 증권 정보를 줄 테니 유료 회원으로 가입하세요. 뭐 요런 식의 어떤 전화가 가장 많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DB는 가장 중요한 게 개인정보에 관련된 부분인데 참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개인정보에 관련된 거. 내 정보가 외부에 유출돼 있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어떻게 어떤 경로를 통해서 유출되는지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DB를 쓰고 관리하기에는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는 개인정보에 대한 활용 동의가 명확한 것들만 저희는 이렇게 좀 선택해서 쓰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사용하시게 될 DB들은 대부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안전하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DB는 이렇게 한번 볼게요. DB의 종류는 고객이 의사결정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inbound냐 outbound냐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Inbound는 좋은 거, outbound는 나쁜 거 이런 개념으로 보는 게 아니고요. Inbound라고 해서 다 좋다, outbound라 해서 다 나쁘다 이런 개념으로 접근하면 안 됩니다. 어떤 경로를 통해서 고객이 스스로 보험 상담을 요청했는지, 어떤 경로를 통해서 누군가에 의해서 보험 상담을 받겠다라고 동의한 건지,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한 거죠. Inbound는 고객이 스스로 본인이 나는 보험 상담을 받고 싶다라고 요청한 게 될 것이고요. Outbound는 누군가에 의해서, 제3자에 의해서 보험 상담이라든지 재무 설계를 받겠느냐라는 그런 요청에 동의한 겁니다. 쉽게 말하면은 요청 고객, 동의 고객 이렇게 좀 구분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뭐 이게 영업하는데 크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일단 개념적인 정리를 그렇게 한번 먼저 좀 도와드리고 싶어서 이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두 번째는 유입 경로에 따라서 DB가 종류가 쫙 나눠집니다. 대부분 무슨 DB, 무슨 DB, 무슨 DB라고 이야기하면은 그 유입 경로를 대부분 이야기를 하죠. 물론 성격적인 이야기도 많이 하겠지만. 자, 유입 경로를 보면 인터넷으로 통해서 유입되는 것과 방송, 그렇죠? 인터넷 방송, 그 다음에 오프라인, 그 다음에 오프라인과 온라인을 믹스한 이런 형식의 경로를 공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가 가장 손쉽게 만들 수 있는 게 이 인터넷이죠. 여기 하나 빠진 게 있네요. SNS가 빠져 있습니다. SNS. 실질적으로 인터넷을 통해서 가입할 수 있는 DB는 요 정도, 한 5가지 정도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게 키워드는 고객이 네이버 검색창이라든지 구글 검색창에다가 내가 원하는 정보를 먼저 키워드를 먼저 검색을 하겠죠. 예를 들면은 보장 분석, 혹은 종신보험, 혹은 재테크, 혹은 1억 만들기, 이런 식의 키워드를 검색을 했을 때 그와 연관된 자료들이 쭉 뜹니다. 그때 파워링크라든지 우선 노출되는 그런 사이트를 고객들은 선택할 수밖에 없겠죠. 거기에 들어가는 비용이 이 DB를 생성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는 거지만 제가 이 말씀을 드리면 대부분 아, 그런 거구나 라고 이해는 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여러분들께서 정보를 찾기 위해서 키워드를 검색하셨을 테니까요.
두 번째는 키워드를 검색을 했는데 특정 사이트에 들어가지 않고요. 특정 사이트에 들어가지 않고 블로그라든지 카페 이런 쪽으로 여러분들께서 검색하셔서 들어가는 경우들이 있을 겁니다. 같은 키워드인데 무슨 차이가 있느냐? 이 블로그라든지 카페는 유료로 검색을 했을 때 우선적으로 노출되는 그런 구조가 아니거든요. 쉽게 말하면 파워 블로그라든지 좀 규모가 큰 활동을 많이 하는 카페들 위주로 대부분 노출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통상 업체에서는 어떻게 하냐? 파워 블로그를 섭외를 해서 그들에게 재무 설계에 대한 개념을 이야기를 해주고요. 그런 파워 블로거들이 본인이 재무 설계라든지 보장 분석을 받은 것처럼 실질적으로 꾸미는 경우들이 되게 많습니다. 다 그러지는 않죠. 실제로 보장 분석을 받아보고 본인의 어떤 그런 마음, 그런 후기를 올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실제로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그렇게 자기의 경험을 올려서 사람들을 유입하는 것을 우리는 블로그를 통해서 유입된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전문용어로 바이럴 광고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이럴 광고는 우리말로 하면 입소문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누군가 해봤더니 너무 좋아요. 나랑 같은 경험을 해보실 분은 밑에 링크를 클릭하세요 라고 클릭하면은 다시 랜딩 페이지, 그 해당 회사의 랜딩 페이지로 넘어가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죠. 카페와 블로그는 성격이 비슷합니다. 여러분께서 특정 사이트에 들어가면은요, 상단이나 하단, 우측 혹은 하단에 자동차 보험을 비교하세요. 실손보험 잘못 알면 안 됩니다. 뭐 이런 식의 저기 뭐라 그래야 되죠? 캐치프레이즈가 있죠. 캐치프레이즈가 있고, 이게 뭐냐 하고 딱 눌러서 딱 들어가 봤을 때는 보험회사의 랜딩 페이지로 넘어가는 경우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런 것들이 배너 광고죠. 포털 사이트에 어떤 특정 지역에 내가 원하는 배너를 계속 노출을 시키는 겁니다. 그러면 누군가가 그 사이트에 들어갔을 때 그 광고가 자연스럽게 노출될 수 있게끔. 그 외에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통상 이런 방법들을 많이 쓰게 됩니다. 그리고 개인이 DB를 만들고 싶을 때 가장 많이 쓰는 게 SNS죠. SNS도 종류가 많잖아요. 블로그도 사실 SNS의 일종이 될 수 있겠죠. 페이스북, 유튜브, 카카오 스토리, 인스타그램, 트위터, 뭐 이런 다양한 것들이 이제 우리가 소위 이야기하는 SNS인데, 지금 최근에 가장 각광받고 있는 SNS가 유튜브라고 볼 수 있겠죠.
실제로 우리가 원하는 정보를 네이버라든지 구글에 검색했을 때 나오지 않는 정보들이 유튜브에 검색하면 나오는 경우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유튜브는 대부분 영상으로 나오는 내용이기 때문에 좀 더 구체적이고 재밌게 형성되는 경우들이 많죠. 그래서 지금 수많은 보험인들이 본인의 다양한 경험이라든지 아는 지식을 유튜브로 찍어서 SNS 게재를 합니다. 그럼 많은 고객들이 그걸 보고 상담 신청을 하거나 문의를 하게 되겠죠. 지금 이 영상도 제가 찍고 난 뒤에 유튜브에 올릴 예정입니다. 뭐 문제될 건 없죠. 자, 이렇게 인터넷으로 생성되는 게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 방송은 크게 이제 제가 봐가지고는 제 기준으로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우리가 제일 많이 보고 있는 보험 상담 방송, 환경TV라든지 매경TV, 그 다음에 OBS, SBS, CNBC, 채널A 등 수많은 뭐 종편이라든지 케이블 채널에서 보험 방송 TV를 많이 합니다. 모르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듣도 보도 못했던 뭐 토마토 TV 뭐 이런 데서도 보험 상담 방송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방송이 끝나고 나면은 그 안에서 나오는 DB 양이 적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지는 방송 DB가 예전에 한때는 가장 양질의 DB라고 각광받은 적도 있었고요. 그 DB를 심지어 개당 15만 원에 거래하기도 했던, 물론 뭐 지금도 그렇게 거래되고 있다라는 이야기는 언뜻 들리기는 하지만 그렇게 고가에 거래되고 있다. 이렇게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홈쇼핑은 어떤 바이럴적인 성격이 항상 같이 끼어서 들어갑니다. 홈쇼핑과 비슷한 것이 커머셜 광고죠. 커머셜 광고 여러분들께서 다 보셨는데 아, 저게 커머셜 광고구나 라고 생각 안 하고 보셔서 조금 생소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자주 보시는 OCN, 드라마 이런 것들이 좀 1시간짜리가 아니고 2시간짜리 이상 되는 긴 영화라든지 컨텐츠를 보시게 되면은 중간에 1부, 2부 나눠서 진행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1부 끝나고 나면은 2부 시작하기 전에 보험 방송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광고 방송이 나옵니다. 그거를 커머셜 광고라고 이야기하고요. 통상 보험 방송이 가장 많이 나온다라는 것을 아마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케이블이라든지 종편이 어떤 프로그램이 끝나고 나면은 다음 프로그램이 진행이 될 때 그 사이사이에 나오는 것을 커머셜 광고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커머셜 광고는 좀 저렴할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홈쇼핑 DB와 금액 차이는 크게 나지 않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은 크게 틀리지 않지 않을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오프라인 DB는 과거에 굉장히 전통적인 방법으로 DB를 생성하는 거죠. 뭐 저 역시 여러 경험이 있었고요. 오프라인 DB의 가장 대표적인 것이 세미나죠. 세미나. 과거에 어떤 세미나, 브리핑 조직이라고 이야기하죠. 브리핑 조직은 브리핑이 끝나면 그 자리에서 계약을 받아. 그거는 절대로 있어서 안 될 일이었거든요, 사실은. 특히 요즘에는 금융소비자보호법이 시작이 됐기 때문에 브리핑 형식으로 계약을 한다라는 그 자체가 불법입니다. 브리핑 영업으로 계약을 하면은 우리가 고객이 듣고 싶어하는 정확한 계약에 대한 보험에 대한 혹은 금융상품에 대한 설명을 해주지 못한다라고 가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그 자리에서 계약을 하시면 안 되고요. 항상 상담 요청을 받으셔서 그 이후에 일정을 잡아서 제대로 된 상담, 프로세스에 거친 상담을 하셔야지 브리핑 영업도 할 수 있는 겁니다. 뭐 그걸 이제 좋은 용어로, 좋은 긍정적인 활동으로 본다면 세미나 영업이 되겠죠. 그래서 보험이 됐던, 보장 분석이 됐던, 재무 설계가 됐던, 재테크가 됐던 그 관련된 세미나를 하고 거기에 추가적인 상담을 받고 싶은 사람들이 상담 신청을 내죠. 그러면 그 사람들과 개별적으로 미팅을 해서 계약으로 이어가는 이런 것들이 오프라인 DB가 대표적인 것이 될 수 있을 텐데, 온 오프라인은 뭐냐면 온라인으로 키워드가 됐던 outbound가 됐던 온라인으로 먼저 가망 고객을 확보한 다음 그들에게 푸시 마케팅이라든지 혹은 광고를 통해서 여러 가지 광고를 통해서 재테크 세미나를 광고를 하고요. 그 사람들이 여기에 들어와서 세미나를 합니다. 혹은 반대의 경우도 있겠죠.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세미나를 하고 여기에 있는 세미나가 끝난 사람들에게 특정 랜딩 페이지를 보내줘서 상담 신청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방법도 있겠죠. 어떤 방법이든 상관없습니다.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이루어지는 게 온 오프라인 mix DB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이 DB는 만들기 위한 노력과 시간이 굉장히 많이 들기 때문에 이 DB를 판매를 하기 위해서 혹은 DB 유통을 하기 위해서 만드는 사람들은 거의 없다라고 보셔도 틀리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종종 있다라는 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 reward DB가 있는데요. reward DB는 우리가 어떤 대가를 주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많습니다. 유전자 DB부터 시작해서 어떤 뭐 상품, 아니면은 어떤 상품권 이런 것들을 드리는 것들이 reward DB입니다. 통상 reward DB가 좋냐 나쁘냐라고 이야기를 하기에는 조금 안타까운 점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홈쇼핑 DB는 분명히 리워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품질이 나쁜 DB라고 표현하지 않거든요. 근데 reward DB 중에 최악의 DB는 여러분들께서도 아마 신청해 봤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는데, 대표적으로 그 인터넷 쇼핑몰에서 배송비 무료, 뭐 요거 개인정보 남기면은 배송비를 무료로 드립니다. 혹은 게임 좋아하는, 특히 이제 뭐 젊은 친구들의 reward DB는 조심해야 되는 이유가 게임 채널을 통해서 DB가 형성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뭐 아이템을 사야 되는데 아이템을 좋은 장비가 필요한데 그 장비를 돈 주고 사야 되는데 돈 주기는 싫고, 그래서 무료 뭐 충전하기를 눌렀더니 그게 개인정보를 남기면 무료로 어떤 원하는 금액을 충전을 해주더라. 이런 것들이 reward DB의 최악의 DB 중에 하나죠. 그래서 reward DB가 싸다고 뭐 많다, 싸다고 막 그렇게 뭐 구매를 해서 쓰신다, 뭐 말리지는 않겠지만 정말 에너지 낭비입니다. 정말 에너지 낭비입니다. 그런 DB의 대부분은 이미 가망 고객의 요건이 안 갖춰 있는 경우들이 거의 대부분일 것이고요. 만일에 있다 하더라도 시작점 자체가 다릅니다. 이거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관심사항으로 따라서 재무설계 대비, 보장분석 DB, 실비 비교 DB 뭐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요. 이제 요 시간을 통해서 조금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양한 DB가 있습니다. 다양한 DB가 있습니다. 자, inbound DB가 reward DB의 성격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죠. Inbound DB라고 해서 리워드 성격을 가지지 않는 건 아니면 대표적으로 홈쇼핑 DB는 inbound DB죠. 내가 방송을 보다가 신청을 하잖아요. 근데 신청을 했는데 이 리워드가 1순위인지 아니면 이 보장 분석이 1순위인지 그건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reward DB를 쓰시는데 제일 뭐라 그러니까 좀 피드백이 안 좋은 경우가 이런 것들이죠. 아니, 상품에만 관심이 있던데요. 상품에만? 보장 분석에는 관심이 없던데요. 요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Reward DB를 쓰는 가장 좋은 방법은, 가장 좋은 마음 상태는 저는 이거라고 봅니다. 자, reward DB는 지금 우리 회사에서 쓰고 있는 DB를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 회사는 reward DB가 제주도 여행권입니다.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는데, 예전 우리가 처음 제주도 여행권을 reward DB를 썼을 때는 정말 안 좋은 여행권이었는데요. 지금은 굉장히 좋은 그리고 만족도가 높은 여행 상품권을 실제로 드립니다. 요거는 이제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제주도 여행권인데 고객이 광고는 이렇게 나갑니다. 보장 분석 받고 제주도 여행하자, 이렇게 광고가 나갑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숙박과 렌트가 무료입니다. 이렇게 광고가 나가요. 이게 이제 랜딩 페이지입니다. 그럼 고객은 아, 보장 분석을 받으면 제주도 여행 상품권을 주는구나 라는 것을 인지하기 시작하겠죠. 그래서 신청을 했습니다. 신청을 했는데 고객 입장에서 이제 한번 볼게요. 보장 분석이 1순위다. 제주도 여행권이 2순위다. 이러면 너무 좋겠죠. 그렇지 않을까요? 이러면 너무 좋을 겁니다. 근데 대부분 이런 사람을 정말 운 좋게 내가 DB 고객으로 받았다 하면은 너무 좋겠죠. 하지만 대부분 우리가 뭘 예상해야 됩니까? 우리가 1순위가 제주도가 될 것이고요. 2순위가 보장 분석이 되지 않을까요? 이거 예상하고 받아야 되지 않을까요? DB는 우리에게 계약의 기회를 줍니까? 고객과의 만남의 기회를 줍니까? 자, 예를 들어서 이게 6만 원입니다. 6만 원입니다. 이 6만 원의 비용을 치러요, 우리가. 6만 원의 비용을 치르는데 이 비용은 계약을 담보로 합니까? 만일에 이런 마음으로 DB를 쓰겠다라고 하시는 분 죄송한데 DB 쓰지 마세요. DB 쓰시면 안 돼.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DB는 계약이라는 최종 목적지를 위해서 DB를 구매하겠다라고 이 비용을 쓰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DB 쓰지 마세요. 제가 감히 말씀드릴게요. 100% 실패합니다. DB는 뭘 위해서 써야 되냐면은요, 기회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비용을 쓰는 거예요. 이 기회가 결국엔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계약으로 넘어가겠죠. 자, 고객 입장에서 보상이 1순위가 됐던 제주도가 1순위가 됐던 중요한 사항은 뭡니까? 내 앞에 왔다라는 겁니다. 내 앞에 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FP는 내 앞에 앉아있는 고객한테 뭘 이야기해야 되느냐? 보장을 이야기해야 되는데, 아, 내가 제주도 때문에 왔지만 이야기 들어보니 필요하구나 하는 니즈를 어떻게 만들어 주느냐가 DB의 고수냐 초보냐라는 결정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뭐가 좋다, 뭐가 나쁘다 이런 건 판단하지 마세요. 이 DB를 위해서 내가 어떻게 어프로치를 준비할 것이냐라는 것을 고민하시는 게 여러분들께서 DB를 잘 쓰는 방법입니다. 제가 왜 구태여 DB의 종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느냐? 이 DB들마다 여러분들께서 접근하는 방법이 달라져야 되기 때문이죠. 방송 DB를 받았는데 키워드 DB를 받은 거하고 똑같이 접근한다. 운이 좋으면 잘 될 수도 있지만 통상 제가 보기에는 잘 되기 힘듭니다. 보험은 굉장히 어려운 상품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DB를 잘 쓰시려면 기본적으로 상담 시나리오를 픽스해 놓으셔야 돼요. 무슨 이야기냐? 나는 어떤 고객을 만나든 보장 분석의 필요성을 느끼게끔 해주기 위해서 나는 이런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다 정도 하나 정도는 있어야 어떤 고객을 만나더라도 제주도를 가고 싶어 하는 사람을 만났는데 역시 이야기해보니까 보장 분석이라는 게 꼭 필요한 거군요. 덕분에 좋은 상담 받았습니다. 이런 반응이 나와줘야지 여러분들께서 DB를 잘 쓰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DB의 종류에 대한 안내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프로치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짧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